안녕하세요. 우리들체질체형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. 요즘 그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죠. 그래서 어디 다 많이 몰리는, 대중이 많이 모이는 그런 곳에는 가는 거, 모임에도 많이 나가는 것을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감기 기운이 없어야 되고요. 또 이제 하나가 중요한 것은 이제 면역 기능을 강화해야 되는 거죠. 몸의 저항력. 몸의 저항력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몸에서 이제 면역 기능이라는 것은 몸의 그 외부의 공격이 있을 때 자체 내에서 이제 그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. 일단 백신이라는 것이 이제 없는 것이 좀 문제가 되는데요. 백신이라는 것은 이제 다른 게 아니고 이게 어떤 균이, 이게 발병균이 있을 때 이 균을 굉장히 약하게 해가지고 우리 몸에 투여를 하는 거죠. 주사를 놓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주사를 놓게 되면은 우리 몸에 이 항원이라 보고 항원이 들어오면은 우리 몸에서 여기에 대항할 수 있는 항체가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항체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이제 그 균을 물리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백신입니다. 그러니까 일종의 이미 지금과 같은 병이 많이 퍼져 있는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. 병이 안 걸린 사람한테는 이 백신이 효과가 있는데 이미 걸려 있다고 한다면은 큰 의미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몸의 면역력을 하는데 운동을 한다든가 음식을 잘 먹는다든가 아니면 마음을 편하게 하고 바른 자세를 갖고 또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몸의 면역력을 기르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한의학에서 할 수 있는 면역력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제 사상체질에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물론 이제 너무 푹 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바른 자세하고 과로하지 않고 병도 안 걸리고 뭐 이제 이런 것들, 과도한 항생제의 남용도 피하고 또 이제 자연과 함께 이렇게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것, 이런 것들이 다 면역을 기르는 방법인데요. 좀 더 그 세부적으로 전문적으로 들어간다면은 이제 그 사상 체질적으로 이게 면역 기능을 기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우리 사람마다 이제 장부의 대소가 달라가지고 그 체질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면역 기능을 기르는 것이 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소음인 같은 경우에가 이제 체력이 가장 약하죠. 몸의 면역 기능이 가장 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신대비소라는 건 신장 기능 강한데 비장의 기능이 약해가지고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소음인들은 이제 항상 추위를 많이 타고 몸이 차고 소화 흡수를 잘 못합니다. 그래서 비장의 기능, 가장 약한 장기를 가장 잘 해주면은 이제 튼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이 음식을 잘 먹고 소화만 잘 시키고 한다면은 좀 편하다는 얘기죠. 음식을 소화를 잘 하기 위해서는 이제 따뜻한 음식을, 소화 잘 되는 음식, 자기 소양인에 맞는 음식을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화만 잘 되면은 모든 것이 다 편하다. 그래서 이제 소화가 잘 돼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하면은 양기가 생기고, 모든 다른 기능은 다 좋기 때문에 소화만 잘 되면 다른 것으로 다 가는 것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소음인들은 잘 먹어야지, 소화만 잘 시키면 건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에게 는 이제 소화를 잘 시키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소양인들은 열이 많이 올라가죠. 열이 많이 올라가고 화가 많아가지고 많습니다. 그래서 비대신소, 소음인과는 반대죠. 소화 흡수는 잘 되는데 신장 기능이 약합니다. 신장 기능이 약해서 배설 기능이 좀 약해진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소양인들에게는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그 건강하기 위한 방법이 대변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소양인들이 대변을 못 보게 되면 화와 열이 위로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화와 열을 내려주는 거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열을 대변으로 변이 잘 나가야지 건강하신데, 만일 그 대변으로 많이 안 올라간다면은, 또 대변으로 많이 안 올라가면 이게 더 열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은 다른 것보다 이제 신장을 보해주고, 또 이제 신장을 보해주는데, 또 이제 대변이 잘 나가면 열이 잘 안 생깁니다. 대변으로 열을 많이 배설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은 이제 대변을 잘 보면 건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양인들은 이제 또 이제 면역 기능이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신장 기능이 약한 거죠. 신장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면역 중, 우리 몸에서 정력과 관련되는 것은 정이 좀 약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정이라는 것은 신장의 기능은 이제 한방에서는 뼈나 관절이나 뇌, 그리고 이제 이빨 등과 같이 어떤 근골격계의 그 근간이 되는 그런 틀이 되는 것이 그 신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 신장을 보하고 또 이제 대변을 잘 보는 것이 좋습니다.
그리고 태음인들은 이제 간대폐소 태양인과 좀 반대되는 거죠. 태양인들은 이제 간 흡수하는 건 강한데 이제 배설 기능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뭐든지 잘 먹죠. 몸 안에 흡수를 잘하고 많이 먹다 보니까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 같은 여러 가지 성인병이 많이 생깁니다. 상대적으로 폐 기능은 약하죠. 그래서 요즘같이 우한폐렴이 많이 도는 때는 상당히 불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소양인들, 태양인들은 이제 건강해져야 되는데 폐를 좀 강하게 해줘야 되죠. 그리고 방법이 이제 땀을 잘 나면, 땀이 잘 나고, 땀이 잘 나면은 이제 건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땀을 잘 내주는 거, 이것이 이제 태음인들의 건강 비법입니다. 땀을 잘 내면 모든 것이 발산이 잘 되고, 그런 모든 것이 순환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살도 많이 빠지고요. 그래서 이제 태음인들은 이제 이 땀을 그 신장, 이제 폐를 보하면서 이제 땀을 내주는 거, 그런 것이 이제 건강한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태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간대, 태음인하고 반대죠. 폐대 간소입니다. 폐 발산하는 건 강한데 흡수해서 내려 보내는 것이 잘 안 됩니다. 화가 많이 올라가죠. 그래서 이제 이 폐를, 간을 보하는 그런 음식들이 좋습니다. 해물류가 좋은데요. 그렇다면은 이제 태음인들은 이제 대변, 화를 내리고, 폐를, 간을 보하는 방법으로서는 이제 그 소양, 태양인들은 그 소변이 시원하게 나온다면은 이제 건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태양인들은 화를 내려서 소변을 시원하게 잘 보는 것, 이것이 이제 건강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각 체질별로 이제 그 이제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죠. 보양식이 있죠. 이 보양식이라는 것은 이제 여름 삼복더위에도 많이 먹고, 이제 평소에도 이제 그 먹는데, 문제는 이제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, 비만 등과 같은 것이 없는 상태에서 먹어야지 효과가 좋습니다. 만일 이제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, 심장질환이 있는 데는 이제 그게 이제 기름지고 좀 그런 것들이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와는 좀 건강식으로 좀 바꿔야 되죠. 그래서 각 체질별로 본다면은 소음인들은 이제 닭고기를 이용한 음식이 좋습니다. 그래서 삼계탕이라든가, 얼큰한 닭도리탕 같은 거, 그런 게 좋으시고요. 근데 양이나 염소고기 같은 것도 이제 소음인한테 좋습니다. 그러나 이제 성인병이 있다면은 이제 추어탕을 먹는 것이 좀 좋습니다.
그리고 한약재로 본다면은 이제 소음인들은 인삼이라든가 당귀, 천궁, 홍삼 같은 그런 음식을 먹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. 소음인들 몸의 양기를 보여주고 소화 기능을 도와주는 그런 약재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그 태음인들, 아니 소양인들 먼저 하겠습니다. 소양인들은 이제 좋은 음식이 이제 음을 보여주는, 심장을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라든가 오리고기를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저렴하고 좀 보편적인 것은 이제 감자탕 같은 거, 감자에 돼지 그 사골이나 뼈를 가지고 모은 이 감자탕이, 뭐 감자는 없지만 이 돼지 사골이 뼈 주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돼지 사골을 이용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성인병이 있다면은 이제 잉어라든가 복어라든가 이런 그 음을 보하는, 그리고 해삼과 새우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신장의 음기를 보여주는 그런 것이 좀 좋습니다. 그리고 한약재로 한다면은 산수유, 구기자, 숙지황 같은 그런 음을 보여주는, 그리고 이제 복분자 같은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음인 같은 경우는 파고지가 좋죠. 정력을 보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면역을 보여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복분자, 산수유, 구기자 이런 것들요. 그리고 태음인들에게는 이제 폐를 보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폐, 땀을 잘 내줘야 되죠. 그리고 이제 그 성인병이 없다면은 이제 소고기라든가 아니면 장어를 먹는 것이 보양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을 먹어서 좀 하는 것이 특히 신장을 보여주는 것이 좋고요. 특히 이제 이 그 소고기의 그 뼈를 뭐 허리가 아프면은 이제 허리가 약하면 허리 쪽 사골을 먹는다든가, 무릎이 아프면 도가니탕 같은 것을 먹음으로써 이제 각 폐가 안 좋으면 폐, 그 소의 그 폐를 먹으면은 이제 그 폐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소양 같은 건 돼지 폐고 폐가 좋고, 태음인 같으면 소의 폐를 이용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양인, 또 태음인들의 한약재로는 이제 좀, 그 녹용이라든가 녹각, 그리고 맥문동, 천문동, 그리고 오미자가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오미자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기구엽초, 삼기구엽초가 또 이제 정력을 보여주는 그런 효능이 있죠. 그 음양각이죠. 음양각. 이것이 이제 소양 태음인들을 보하는 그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양식이 좀 크게 마땅치가 않습니다. 그러나 이제 먹는다면 붕어가를 탕으로 해가지고 먹던 어떤 요리를 해서 먹는 게 좋으시고요. 그리고 좀 보한다고 한다면 이제 소양인과 같이 이제 해물류 중에서 이제 새우라든가 조개라든가 새우 조개를 먹게 되면은 보양식으로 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약재 중에서는 태양인들은 오가피가 가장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 체질별로 이렇게 보하는 것이 좀 더 보하는 이 음식과 보양식과 이제 보양식과 이제 보약을 좀 설명드렸습니다. 한약재 중에서 가장 그 면역 기능을 강화한다고 한다면 공진단이죠. 공진단은 이제 원래는 원대의 쓴 약으로서 원대에서 만들어진 약인데, 이건 정액을 선천적인 원기를 보여주는 그런 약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정력을 보여주는 그런 약재인데요. 우리 정이라는 것은 우리 생명을 만들 수도 있고, 우리 정이 강해야지 이제 오장육부에 다 기능이 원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선천적인 원천적인 힘, 생명력이죠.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공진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공진단이 이제 가장 잘 맞는 체질은 태음인 체질로서 이제 녹용이라든가 천문동 사향, 제조 같은 그런 약재를 가지고 만든 건데요. 그 태음인한테 가장 잘 맞는 체질이 태음인들이 이제 공진단이 가장 잘 맞습니다. 원방을 말하는 거죠. 그러나 이제 그 소양인이라든가 소양인 같은 경우에 이제 원래 원방을 쓰게 되면 약간 열이 난다든가 좀 답답해하는 그런 게 생길 수가 있고, 소음인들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소화 흡수가 잘 안 될 수가 있는 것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태양인도 좀 화가 좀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방의 그 공진단은 이제 태음인한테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각 체질별로 이제 보하는 그 공진단에다가 이제 뼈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 신장을 보호하는 그것을 같이 합치게 되면은 이제 소양인에 대한 공진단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소화 기능을 보하고 양기를 보하는 게 들어가면 이제 소음인 공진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공진단 종류는 이제 발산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태양인들한테 썩 좋은 맞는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요즘 같은 우한 폐렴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이때는 이제 면역 기능을 어떻게 하면 면역 기능을 강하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
태음인들은 이제 땀을 내 가지고 이제 그 폐 기능을 좀 도와주는 게 중요하고요. 소음인들은 음식을 소화 흡수를 잘 해가지고 잘하고 위장 소화기 계통을 도와주면 이제 건강하고요. 그리고 소양인들은 이제 그 열을 내리고 좀 대변을 잘 보게 함으로써 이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, 태양인들은 이 음기를 내려가지고 소변을 잘 봐야지 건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양인들은 이제 신장을 보여주고, 태음인은 폐를 보여주고, 소음인은 비장을 보여주고, 또 태양인은 이제 그 간을 보여줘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우한폐렴이 심한 요즘에 건강을 유지하고 안 걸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이었습니다. 오늘은 그 보양식, 보약, 그리고 이제 건강법, 그 건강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신청을 눌러주시고 알람까지 해주시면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우리들 체질체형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